반갑습니다. 펩트론 홀더분들. 자, 지금 펩트론 자체가 오늘 어마어마한 펌핑이 한번 나왔었죠. 다시 한번 이제 6월달에 이어서 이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펩트론이 정말 어디까지 갈까 정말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펩트론이 오늘 뭐가 나왔어요? 저희가 또 잡아드린 것 중 하나이지만 이 펩트론 자체가 자, 식약청으로부터 지금 뭘 받았습니까? 자, 1개월 지속형 치료제가 공식 허가가 나왔고 릴리와 본계약에 초록불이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연간 얼마예요? 무려 2조 7천억. 이것도 최소로 잡은 겁니다. 이것도 최소로 잡은 거고 릴리뿐만 아니라 이제 어떤 거예요? 이 빅파마들 결국에 이 비만 치료제에서 펩트론 자체가 굉장한 강세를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계속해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이건 정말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 특히 이 식품의약처, 자, 의약품 통합 정보를 제가 좀 갖고 왔어요. 지금 보시면 루프원주 3.75mg 바로 류프로 렐린 아스트 산염인데 지금 여기 다들 아시겠지만 바로 오늘이에요. 자, 허가 날짜 지금 보시나요? 7월 15일 바로 나와 있죠. 그렇다는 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라이 릴리와 얘네가 10월 달부터 계약을 맺고 아직까지 뭐가 안 왔어요? 이 본계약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말이 많았습니다. 자, 특히 잠시 이 10월 달 거를 잠깐 보자면 이거예요. 지금 보시면 언제? 작년 10월. 자, 그러면 작년 10월을 잠시 주봉으로 조금 더 체크를 해보자면, 자, 언제요? 이때. 얘네가 이때 정말 많이 많았었죠. 이 10월 달에 정말 많이 많았었다가 정말 엄청난 급등이 났어요. 근데 이때 뭐가 나와요? 이거 본계약 아니야. 이거 가계약이야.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지금 개미들 어떻게 돼요? 정말 많이 털어먹죠. 그런데 지금 드디어 이 식약처로부터 허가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기대하고 있는 건 뭡니까? 바로 릴리와 본계약이 나오고 있구나. 지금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더불어서 지금 펩트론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나치게 횡보를 좀 오래 하긴 했어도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얘는 계속해서 저점을 높였잖아요. 한 번, 두 번, 계속해서 이제 세 번, 네 번 이렇게 저점을 은근슬쩍 계속 높였단 말이죠. 그 말은 무엇이에요? 이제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겁니다. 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지금 횡보했다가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또 개미 한번 털고 더 크게 올라갈 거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단기간적으로 지금 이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했죠. 하지만 이제 어떤 거예요? 식약처의 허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 펩트론 관련된 소식들이 계속해서 어디 쪽으로? 이 바이오 쪽으로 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거를 저희가 어디에 잡아드려요? 저희 이 공부방에 잡아드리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펩트론, 루프원, 식약처 허가를 벌써부터 잡아드리고 4,000분이 보는 거야. 그러기 때문에 지금 저희 분들께서 어떻게 돼? 이 고점 23만원 아직까지는 뚫지 못했지만 지금 차트상은 어때요? 다시 한번 이제 이렇게 치고 올라갈 확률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거래량들이 차근차근 붙기 시작하면서 이 펩트론의 주가 또한 이렇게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고, 이러한 뉴스들을 잡아주니까 우리 텔레그램방에 몇 명 있는 거라고 여러분들. 자, 보이셔요?
18,000명이 있는 거야. 이렇게 18,000명이나 있으니까 우리가 잡아주고 있는 건데, 지금 그러면 우리가 주봉상으로 볼 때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이 15만 원 돌파했을 때 이때 봉이 언제야? 자, 4월 7일. 이 4월 7일 돌파하는 거래량이 터졌을 때 우리는 뭘 느껴야 돼? 지금 이 세력과 기관들이 강력하게 매집을 해주고 있고, 지금 딱 한 가지, 이 기관들이 그동안 정말 많은 물량들을 던져왔어. 근데 어떻게 돼? 지금 외인들이 이 소식 나오자마자 개미들이 다 팔 동안, 지금 이 고점 다 팔 동안 이 고점에서 주워 담은 게 누구야? 외인들이라고. 그러면 얘네 평단가가 여기잖아. 이 평단가가 여기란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외인들이 강력하게 매집을 했던 구간 20만 원에서 지금 오늘 고점 바로 24만 원까지, 이제 여기서 매집을 했다면 앞으로 개미들을 털어주면서 어떻게 된다? 역사적인 신고가 랠리를 계속해서 보여줄 거라고. 근데 많은 분들이 또 그런 태클을 걸어. 이 비만 치료제잖아. 비만 치료제는 뭐 다른 곳들이 더 유명한 거 아니야? 왜 한 달 지속형이 중요해? 이 비만 시장이 그렇게 커? 물어볼 순 있어. 근데 시장 규모만 보더라도 이 펩트론이 뭐라 그래? 자, 여기 루폰에 통해 연간 얼마야? 자, 지금 보시면 연간 2조 7천억이야. 그러면 여기 다 가져오지 못하더라도 이 스마트 대포 기술 수출이 잇따르게 될 것이다. 즉 펩트론 자체가 뭐 공장이라든지 지금 시설이 없다 하더라도 이 기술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지금 뭐 하는 거다? 이 빅파마들이 계속해서 달려올 거라고. 근데 이게 언제부터야? 지금 얘네가 6월 달부터 계속해서 나왔던 거지. 자, 보시죠. 이 펩트론 미국 ADA에서 비만과 당뇨병 치료제 패러다임 전환 가능성을 먼저 제시했던 거지. 이미 그러면 6월 달부터 잠시 6월 달이면 언제야? 이때지 어때? 자, 주봉상으로 이 박스권 만들 때부터 어떻게 됐어? 지금 얘네가 계속 이평선 수렴하면서 지금 뭐 했어? 5일 그리고 13일 지금 26일까지, 자, 21선까지 다 받아주면서 이평선 수렴했지. 그러면 여기서 이 골든크로스가 팡 터진 거야. 어떤 호재로 인해서? 식약청 허가로. 근데 이게 끝일까? 아니야. 가장 빠르게 나올 수 있는 거 하반기 안쪽으로 릴리와의 뭐가 나올 수 있어? 이 본계약이 나올 수 있겠지. 이런 것들 놓치지 않고 삼식이가 어디에서? 이 공부방에서 전부 다 잡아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누구와 함께 하는 거야? 이 삼식이와 함께 하자고 말하고 있는 거고, 이 공부방 괜히 몇 명? 이 18,000명이 들어와 있겠어? 그러니까 구독자분들께서 저 투자 파트너 25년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삼식이와 함께 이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이런 것들 누구보다 빠르게 해석이라든지 좀 대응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앞에 보이는 번호 삼식의 개인 번호인데 010-9868-3148 문자로 두 글자 숫자로 3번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신다면 실시간 무료 추천주와 실시간 시황뉴스, 실제 매매 방법, 전자책과 종목 브리핑 자료까지 제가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면서 절대로 전화나 문자 먼저 보내지 않아요. 꼭 여러분께서 사칭 조심을 해주시고, 그러면 저희가 이걸 이제 월봉으로 좀 체크해 보자는 거야. 자, 지금 흐름이 어때? 지금 여기서 정말로 지금 작년부터 이때 뭐가 나왔어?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된 이슈가 나왔잖아. 이 비만 치료제 관련된 이슈가 나와주면서 시장을 차근차근 잡아먹기 시작했지. 물론 이제 최근에 상반기를 생각을 한다면 뭐 원전, 그리고 또 뭐야? 최근에는 뭐 반도체까지 나오고 있지. 그동안 작년 24년에 누가 바이오가 시장을 이끌었을 때 잠시 쉬어가는 것뿐이야. 그러면 다시 한번 사이클이 돌면서 어디 쪽으로? 지금 바이오 쪽으로 오는 건데, 지금 우리가 걱정해야 될 건 뭐야? 지금 어떤 게 남아있어? 바로 FOMC 남아있잖아. 자, 시장을 흔들 수 있는 변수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와중에 이 바이오에서 호재가 있는 것들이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누가 들어와 있어? 외인들, 그리고 기관들이 강력하게 매집을 해주고 있단 말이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은 20% 이상 올라간 게 식약청이야. 식약청 허가로 올라갔고, 그 기대감은 뭐에 기반해? 바로 릴리와의 본계약이 남았던 거지. 근데 우리 쪽에 들어온 정보로 인해서 지금 보면 이 7월 달에서 늦어도 이 8월 달 안쪽으로 본계약이 날 것이다. 그 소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소식에 따라서 어떻게 돼? 여기를 돌파해서 다시 한번 정말로 30만 원, 40만 원, 그 이상 그 이상도 나는 당연히 갈 거라 생각해. 뭐 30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정말로 50만 원, 60만 원 그 이상까지 갈 거라 생각을 한다면 지금 내 영상을 보면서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줘야지. 이렇게 삼식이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바이오 대장들 싹 다 잡아주고 있잖아. 물론 많은 분들이 그래. 야, 삼식아, 이제 오늘 밤 FOMC로 인해서 어차피 결과 나오면 뭐라 그래? 이 9월 달부터 금리가 나올 거 아니냐. 야, 근데 여러분들 이걸 좀 나는 그러면서 좀 웃긴데, 이 경제를 예측하면 아주 유용해. 너무나 좋겠지. 근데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럴 수 있는 사람 없잖아. 이 점은 받아들여야 되지. 그러면 경제는 예측하지 말고 지표를 이해해야 되는 건데, 그 지표 같은 경우도 내가 놓치지 않고 다 잡아주잖아. 어디에서 잡아줘? 자, 우리 공부방에다가 올려드렸잖아. 7월달 FOMC 물가 데이터 CPI, 이게 금리 인하의 방향을 잡아줄 건데, 경제는 예측하지 말고 이 지표들을 이해할 수 있게 어디에서? 우리 공부방 여기서 다 잡아준다는 거야. 이런 거 지금 다 잡아주고 있다는 거니까 누가 들어와 있어? 18,000명이나 되는 우리 가족분들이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경제는 예측하지 말고 지표를 이해할 수 있게 내가 도와주겠다는 거고, 지금 그러면 차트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자면, 자, 일봉상으로 지금 빗각을 몇 개 그려보자고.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이 출발선에서 지금 뭐가 나왔어? 내가 잡아드린 이 신호 화살표 나왔잖아. 근데 어떻게 돼? 다 돌파하면서, 자, 여기 자, 한 번, 그리고 이 두 번, 이 세 번 돌파했어. 근데 6월 달에 뭐가 나와? 야, 이거 릴리와의 본계약 빠그러질 것이다. 언제부터 나왔던 거 지금 구독자분들 다 아는 건데, 여기 작년 10월 달에 나왔던 거잖아.
얘가 이 작년 10월달에 나왔던 이 투자 판단, 이 경영 상황이 있었던 게 얘가 지금 어떻게 됐어? 부정적으로 나올 것이다. 펩트론의 스마트 대포 이 기술이 부정적일 것이다. 이러한 이슈가 나와주면서 고점 대비해서 지금 23만 원에서 어디까지? 15만 원까지 대폭락이 나온다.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거 뭐야? 거래량. 자, 이 거래량들, 이 봉을 과연 개인들이 세울까? 아니야. 이제 개미들은 다 죽여놓고 누가? 바로 이 세력, 고래 이런 애들이 주워 담는다는 거지. 근데 얘네가 참 신기하게 여기 내가 신호 다 봐줬던 곳, 이거 화살표 신호 보이지? 이 지표가 나오고 나서 16만 4천 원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아. 왜냐? 여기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확실한 추세가 나온 곳이니까. 이 추세를 개인들이 못 만들어. 이거는 누구? 세력과 고래들이 만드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건 뭐야? 여기서 과매도가 나오면 어디? 이 15만 원에서 17만 원에 주워가는 거야. 그럼 여기 주워서 이렇게 또 횡보하다가 한번 팡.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지금 같은 호재가 나왔을 때 어디야? 여기를 돌파하면서 어디? 고점이었던 23만 9천 원 돌파하면서 정말로 24만 원, 25만 원, 그리고 빠르게 7월달 안쪽으로 30만 원까지도 돌파하는 그러한 펩트론이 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공부방에서 함께 잡아주자 이거야. 근데 내가 이런 말 해주잖아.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좋을 거야. 시장 걱정 좀 하지 말고 편안하게 투자하자. 내가 딱 고점 알려줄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런 거 놓치지 말고 누구? 우리 삼식이와 함께 하겠다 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삼식이 지금처럼 어디? 이 텔레그램 공부방, 이 공부방 무료로 다 잡아주고 있으니까 지금처럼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010-9868-3148 문자로 숫자로 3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 무료 추천주, 실시간 시황뉴스, 실전 매매 방법, 전자책과 종목 브리핑 자료 배포까지 저희가 놓치지 않고 다 해드리고 있어. 이런 것도 말고도 우리가 또 뭐 이런 뉴스들만 잡아드려? 아니잖아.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런 뉴스 다 잡아드리면서 루프린 제네릭이 식약처 시판허가 나갔고 지금 어떻게 된다? 더욱더 우상향할 것이다. 다 잡아드리는 거야. 이런 것들 말고 또 뭐가 있겠어. 이런 거 막 일진홀딩스, 뭐 기업은행 다 수익 나고 있는 거야. 뭐 이런 거 우리가 지금 오래 보유할 수 있겠지. 하지만 어떻게 돼? 결국에 상승장의 원리로 다 가는 거라니까. 이렇게 시황 잡아줘, 뉴스 잡아줘, 종목 잡아줘. 특히 이 펩트론만 봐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이 펩트론이 한 번에 펌핑이 났지. 자, 이거는 좀 체크를 해보자 가자고. 여기 얘네가 여기를 돌파할 때가 언제였어? 내가 잡아드린 이 신호 나왔을 때. 이거는 놓치면 안 되지. 자, 이 신호 지금도 이렇게 내가 다 잡아주잖아. 이 신호 나왔을 때 언제야? 올해 4월 달에. 자, 이 맥점 돌파할 때마다 내가 뭐라 그래? 거래량 들어온다. 자, 첫 번째 얘네가 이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우상향한다. 그리고 또다시 지금 여기가 어디야? 얘네가 여기 지지해주고, 자, 여기 두 번째 우리가 어딜 봐야 돼? 여기를 지금 어떻게 된다? 크게 이탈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여기까지 왔을 때 우리는 뭐 하면 돼? 매집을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펩트론 관련돼서 내가 뭘 잡아줘? 전부 다 매매 타점이라든지 그런 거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내가 이런 펩트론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 첫 번째 매매 타점이라든지 지금 세력들 기관들이 보고 있는 목표가 잡아줄 거야. 자, 두 번째로 뭘 잡아줄 거야?
지금 내가 이 삼식이가 우리 구독자분들에서 펩트론뿐만 아니라 이 바이오 일정들, 이제 하반기 이 펩트론이 릴리라든지 그리고 플러스 이 빅파마와 함께하는 그 시간들 전부 다 놓치지 않고 잡아드릴 거니까 까먹지 말고 앞에 있는 번호로 숫자로 3번, 숫자로 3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면서 왜 펩트론이 이 빅파마들이 목맬 수밖에 없냐. 자, 이거야. 자, 미국이 이 비만 치료제 열풍에 디지털 헬스케어가 급성장을 하고 있고 한국 기업에 진출하려면 뭐가 필요해? 기술력이 필요했었잖아. 근데 얘네가 지금 다들 알고 있었겠지만 펩트론 이때까지 릴리와 본계약 안 나면서 지금 스마트 대포가 실패할 것이다, 이 얘기가 나왔지. 근데 7월달 들어서 식약청화가 났고 지금 펩트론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앞으로 릴리라든지 이 빅파마의 계약이 나온다면 이 미국 시장에서 지금 어떻게 된다? 위고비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러한 엄청난 소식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것들이 중요한 것이고, 자, 여기에 더불어서 이 중국까지도 도전장을 던지잖아. 격화하는 비만 치료제 시장 경쟁. 자, 그러면 얘네뿐만 아니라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미국, 중국, 이 유럽까지도 지금 뭐 하는 거다? 지금 계속해서 이 비만 치료제 시장으로 싸울 거라는 거야. 근데 지금 트럼프가 바이오 쪽으로 관세 엄청 매긴다고 하고 있잖아. 그랬을 때 지금 어떻게 된다? 그러면 이 비만 치료제가 보험 쪽으로 들어가게 될 거라는 거지. 이 보험 쪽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 이 기술력을 갖고 있는 펩트론 쪽으로 이 빅파마들이 우리와 함께 해줘. 우리가 위고비를 뛰어넘을게. 이렇게까지 시장이 바뀌는 거라니까. 이럴 때 우리가 지금 이런 펩트론 놓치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이런 박스권에 있을 때 지금 여기 맥점 겨우 겨우 여러분들 20% 올라온 거야. 20%. 20% 올라왔다고 도망갈 게 아니라 이 맥점 돌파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까지 날아간다니까. 그러한 시간을 우리가 견딜 수 있게 어디에서? 이 공부방에서 전부 다 잡아드린다는 거니까. 이게 상승장의 원리라는 거야. 이 상승장의 원리 누가? 이 삼식이가 같이 함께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처럼 여러분들의 25년 이 투자 파트너 삼식이와 함께 이 공부방에서 내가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처럼 어디야? 지금 여기 이 010-9868-3148 문자로 숫자로 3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 펩트론 관련된 소식들은 누구보다 빠르게 이 삼식이가 잡아줄 거고, 지금 들어오시면 7월달 지금 늦어도 이 8월달 안쪽으로 나올 수 있는 릴리와의 본계약 관련된 소식들까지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까먹지 마시고 어디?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010-9868-3148 문자로 숫자로 3번, 숫자로 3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 무료 추천주, 실시간 시황 뉴스, 실전 매매 방법까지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까먹지 마시고 앞에 있는 번호로 숫자로 3번, 숫자로 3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삼식이가 준비한 펩트론 관련된 브리핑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 우리가 이 공부방에서 여러분들 위해서 정말로 많은 것들을 해드리고 있어. 그러니까 이것뿐만 아니라 영상까지 많이 봐주시고 지금처럼 이런 영상 멀리 멀리 퍼져나가라고 지금처럼 뭐 해주면 돼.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 꼭 해줘야 삼식이가 더욱더 힘내서 영상 찍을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려 보겠습니다.